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차량인데요. 차량 트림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BMW M3 쿠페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BMW M에서 개발하는 차량 중에서 또 컴팩트하고 스포티한 모델로서 인기가 굉장히 좋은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. 다른 M 시리즈에 비해서 그 인기가 월등히 높은 모델입니다. 특히 M3 쿠페 같은 경우는 고성능 쿠페의 기준이 될 정도로 많은 매니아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. BMW의 고성능 모델인 M의 상징적인 모델이기도 하고 많은 경주에 참가한 모델이기도 합니다. 이 차량은 2009년 6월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10만 4,182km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휘발유 검정색 차량이고요. 이 차량 튜닝을 좀 들어갔어요. 그래서 그 튜닝 내용에 대해서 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흡기는 AFE 파워 제품 200만 원 상당 들어갔고요. 배기는 아크라포빅 풀세트 장착된 차량입니다. 다운파이프부터 엔드까지 풀세트로 900만 원 상당의 세트가 장착이 됐고요. H&R sway bar 앞뒤에 장착이 됐어요. 이게 160만 원가량 상당이고요. 올린즈, 로드, 엔트릭, 일체형 쇼바 500만 원 상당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그립 포지드 단조 휠 18인치 휠인데요. 350만 원 들어갔고요. 그리고 한국 타이어 하이그립 RS4 140만 원 안쪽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쇼바 canceller 80만 원이고요. 오일류는 야코 프랑스 제품이죠. 최상급 갤럭시 GT로 관리된 아주 공을 많이 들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성능 점검 기록부 보면요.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는 프론트 휀더 부분 그리고 도어 부분에 각각 있습니다. 그럼 앞쪽에서부터 차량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차량은 달리는 차량답게 중간에 보시면 덕트 부분도 보실 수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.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그립 포지드 단조 휠 18인치 휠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지금 타이어 tread 한번 봐볼까요? 타이어 tread는 한 30, 40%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조금 타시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보시면 약간 카본 느낌으로 여기 위쪽에도 이렇게 마감을 해놓으셨네요. 네, 스포일러도 카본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트렁크 열어볼게요. 네, 안쪽에 보시면 공간은 뭐 아주 넓다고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쓰시는데 크게 부족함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안쪽에 이렇게 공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쪽에는 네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뒷좌석으로 이동해 볼게요.
네, 이 차량은 쿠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젖혀서 타셔야 되거든요. 안쪽에 실내는 브라운으로 마감이 됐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트는 양호한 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쪽 시트는 사실 조금 좁긴 하지만 앉았을 때 크게 불편함은 없고요. 쿠션감이나 이런 부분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발견했는데 그 문 밑에 쪽 보시면 여기도 카본으로 다 마감이 됐네요. 카본 느낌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시동을 걸어볼게요. 안 돼. 네. 보시면 이렇게 문 쪽에도 카본 느낌으로 곳곳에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이쪽에도 약간 카본 느낌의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뒤에 보시면 paddle shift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주행거리 10만 4,208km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중앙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 반응 속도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아래쪽에 오디오 시스템, 에어컨 공조 시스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열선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. 운전석, 조수석 3단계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는 시거잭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뒤에 보시면 리어 선 커튼도 이렇게 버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볼까요? 네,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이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아까 내비게이션 컨트롤러 하실 수 있는 버튼 보실 수 있고요. 안쪽에는 AUX 단자, USB, 그리고 시거잭, 그리고 좀 공간은 좁지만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열어보면 컵홀더가 이렇게 양쪽에 두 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글로브 박스도 이렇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 ETC 룸미러 보실 수 있고요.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관리 상태는 아주 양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
네, 이 차량 가격, 가장 중요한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차량은 3,090만 원에 나와 있고요. 가격 대비 제가 봤을 때는 상태 아주 양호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1인 소유로 관리 아주 잘 된 차량입니다. 그리고 엔진 오일, 미션 오일 등 소모품 다 교환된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믿차 어플에 오시면 또 내관 외관 사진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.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